지금이야 결전의 순간은 우리 연맹이 구할 거야.
이벤트 룰을 지금부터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착석 이벤트 룰 준비를 또 해놨지. 킹모장에다가. 자, 참여 방법은 트위치 킬제이 채널 팔로우, 팔로우 하시면 지금 채팅이 팔로우 채팅이거든요. 네, 지금 계신 분들은 전부 참여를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생방송 채팅으로 어떻게 응모를 할 거냐면 여기 채팅 툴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추첨 기능을 통해서 추첨을 할 거고요. 예, 추첨도 그냥 하면 재미가 없지. 그래서 준비를 했죠. 자, 트위치 생방송 투표 기능을 통해서 어, 카드팩 개봉 결과를 여러분들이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또 마-, 방송 마지막까지 남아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전체 추첨도 또 남겨놓을 거고요. 첫 번째 킬제이가 얻는 첫 번째 전설은 무엇일까? 전설이 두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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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장씩 있고 중립전설 다섯 개, 황금전설 완전 랜덤이죠. 이거 완전 역배지. 그러니까 역배팅 가는 거죠. 여기서 이제 투표를 하셔가지고 전설 카드를 맞춰주시는 분들 그 그룹 중에 한 명을 추첨해서 사십 팩을 빠르게 지급을 할 겁니다. 드루이드, 사냥꾼. 지금은 아직 채팅 안 치셔도 괜찮아요. 마법사, 전사, 아홉 직업과 중립전설. 중립전설이 확률이 좀 높긴 하겠죠. 다섯 개나 있으니까. 그리고 완전 역배팅 황금전설. 황금전설은 참고로 직업이나 중립에 상관없이 황금 뽑으면 이 황금이 당첨이에요. 그냥 황금 뽑으면 그게 주술사든 도적이든 중립카드든 황금전설 찍은 사람이 당첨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어, 투표 시작합니다. 삼, 이, 일, 마감합니다. 자, 한번 투표 현황을 살펴보죠. 드루이드 스물다섯 명, 사냥꾼 스물세 명, 오, 경쟁률 굉장히 낮다. 전사 스물한 명, 중립이 칠십삼 명에 황금전설 역시 역배팅 생각보다 굉장히 많네요. 한, 한 두세 명 고를 줄 알았는데. 첫 번째 전설은 요거는 굉장히 빨리, 빨리 뽑히겠네요. 당첨, 당첨자분이. 자, 준비 운동, 손가락 운동하고. 자, 가자. 첫 번째, 첫 번째에 나올 수도 있어.
어둠이 밀려오네. 하늘을 뒤덮으며 고통에 찬 모두가 외치기 어찌하오.
자, 시계 방향으로. 아, 희귀카드. 아, 이거 뭐냐.
탐험 가전단을 나선 운명의 구원자들
<laughs> 아, 이런 게 나와. 아, 희귀카드도 별로 좋은 것도 아니네. 자, 두 번째.
채찍을 잡고 과거의 전설들 다시 모였네.
첫 열 팩 중에 하나 나오죠.
마법이 깃들은 괴물 번화가의 미라의 고대 주술까지 뜨거운 사막의 열기 넘치는 자신감의 모나기 망설일 시간은 없어, 실수는 없어, 주저할 순 없어.
아, 희귀카드 광신자 공중수집가. 이번에 나올 것 같아. 이번에
지금이야 특전의 순간은 우리 연맥이 구할 거야.
간다. 아,
어둠이 밀려오네.
자, 어, 깜짝이야. 황금, 황금이라 그래서 뭐 나온 줄 알았네.
참 모두가
아, 떴다.
어찌하오 가탐과 전단을 나선 네 명의 구원자
와, 와, 떴어. 오, 희귀카드 두 개나 떴어. 자, 일단 이거 먼저 보고.
찍을 잡고 과거의 전설들 다시 모였네.
자, 몇 명이야 지금? 중립전설이 제일 많죠. 황금전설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간다. 간다. 자, 첫 번째 당첨자 어딥니까? 오! 성기사! 성기사! 미라 만들기 퀘스트 카드! 성기사 몇 명이야? 성기사 스물아홉 명! 와! 스물아홉 명이 거의 십분의 일보다 낫잖아. 삼백삼십 명 중. 야, 축하드립니다. 성기사 일단, 아니, 여기서 아직 방심할 수 없어. 이 중에 또 한 명이 결정되는 거니까 요거 맞추셔가지고 울둠의 구원자 사십 팩! 그 상대는 어! <laughs> 지구는 짱커님!
지구는 짱커.
자, 여기서 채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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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까?
와.
와! 야, 기가 막히다. 요거를 맞춰버렸네. 지구는 짱커님께 어, 전설 어게이 <laughs> 귓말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응어.
자, 이제 전설 수 맞추기로 들어갑니다. 그거는 이제 다 뽑고 나서 결정이 되는 거겠죠? 백이십 팩을 드리는 거죠. 그 다음이 음, 두 번째 백삼십삼 팩 중 몇 전설을 맞출 것인가. 몇 전설. 요거는 좀 널널하게 드릴게요. 원래 내가 처음에 기획을 할 때 한 장씩 끊으려고 그랬거든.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 근데 좀 널널하게 해야 그래도 여러분이 확률이 또 높으니까 어, 널널하게 이렇게 네 개로만 할게요. 어, 네 개 해갖고 한 그룹에서 세 명, 세 명 추첨해서 각각 사십 팩씩 지급을 합니다. 어, 나도 신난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니까. 자, 숫자 투표 사에서 오 전설. 이거 처음에 뽑은 성기사 전설도 포함하는 겁니다. 각, 아까 그거 포함해서야, 어, 총 백삼십삼이니까 포함해서야.
십 전설 이상, 십 전설 이상 나오기, 나오려면은 거의 십삼 팩탕 하나씩 나와야 되는데 십 전설 이상, 이거 약간 역배라고 볼 수도 있죠. 자, 투표 시작합니다. 투표를 시작해주세요. 한 가지 제가 힌트를 드리자면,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요거 어, 뭐 운빨이지만 나는 이런 걸 많이 해봤잖아. 카드팩 까는 거를. 자, 요거 제가 운고로의 여정 기억나십니까? 이천십칠 년 사월에 나왔던 운고로의 여정 확장팩, 어, 그때도 이제 방송을 하던 시기인데 그때 백육십팔 팩 기준으로 칠 전설 띄웠었습니다. 칠 전설. 자, 그리고 얼마 전이었죠? 몇 달, 불과 몇 달 전 어둠의 반격 예구팩 백삼십 팩 이 안에서 십일 전설, 십일 전설 나왔었습니다. 어, 십일 전설. 요거는 역배죠? 요거랑 좀 이번에 하는 거랑 비슷하니까 역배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렇게도 나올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는 겁니다. 십 전설의 가능성이 있다 이 말이지. 삼, 이, 일 마감! 아, 마지막에 한 명 올라가는데 누구야? 자, 사에서 오 전설이 열여덟 명, 육에서 칠 전설이 백십육 명, 팔에서 구 전설이 백칠십오 명, 그리고 십 전설 이상이 생각보다 많네요. 어, 사십사 명. 아무리 못 나와도 그래도 한 칠, 팔 전설은 나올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고. 자, <laughs> 근데 되게 많긴 하네. 엄청 역배는 아니야. 이쪽이 더 역배네. <laughs> 떡락. 어, 개망하면 <laughs> 내가 탄다. 어, 여기서 세 명을 뽑아서 세 명을 뽑는 겁니다. 어, 삼으로 나눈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경쟁률을. 세 명을 뽑아서 각각 사십 팩씩 드리겠습니다. 빠르게 깔게요. 어우, 특급 카드 허수아 넘어가고요. 짠! 어우, 카드 뒷면 이쁘다. 자, 육, 칠이 될 건지 사, 오가 될 건지. 자, 백이십구 팩에서 시작하는, 어? 이거 내가 오십 퍼센트 덱 만든다 그랬지? 오십 퍼센트. 모든 게 오십 퍼센트인 덱. 그런 거 한번 만들 생각이고요. 이따가 이제 방종하기 전에 육십 팩 한 번 더 추첨을 할 겁니다. 지금 혹시 늦게 오신 분들은 그걸 한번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특급 카드! 진홍거미. 특급 카드 잘 나오면은 느낌이 있거든?
맛. 아, 뭐, <laughs> 곡도 에바야. 쌍곡도 에바야. 이거 조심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내지 마세요. 이거 쌍곡도 에바야. 어! 아, 특급 카드 괜찮아. 자, 특급 카드 아직 괜찮아. 자, 이제 나와야 되는데. 고난중. 자, 스무 팩 지났는데 여기서 여기 평균입니다. 나오셔야 됩니다. 여기서 아니 사십 팩 때 나온다고? 여기서 나오셔야 됩니다. 여기서 나와야 돼요. <gasps> 실화냐 이거? <laughs> 특별히 안돼 특별. 와 드디어. <laughs> 야이씨, 사십 장 한 장 남겨놓고. 두 번째 전설은 어, 두 퀘스트, 드루이드 퀘스트. <laughs> 십 전설, 십 전설 나와야 되는데. 야, 지금부터도 가능성 있어. 자, 갑시다. 어, 느낌 왔어. 스타시커. 아, 꺽. 안돼. <laughs> 이거 바꾸자. 자, 아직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갑자기 막 두세 개씩 뜰 수 있어요. 아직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사호전설, 사호전설 아직 웃고 있지 마. <laughs> 웃지 마, 여기. 어? 아직 웃지 마라. 어떻게 될지 몰라, 아직. 웃지 마세요. <laughs> 비웃지 마세요. 하메레타.
피하는 법을 모르느냐?
피하는 법을 모르느냐. 희귀카드를 피해야 한다. 어! 저승길잡이.
아,
저도 룰을 보는 법을 모릅니다.
<laughs> 나도 뽑고 싶어요. <laughs> 나도 뽑고 싶어요. 아! 공룡 조련사 불안! <laughs> 시공이요. 까마귀 군주님. 아. 어! 떴다. 자, 이제 사전설이다. 중립? <laughs> 아니, 퀘스트만 계속 나오네. 시스템 해킹. 요 친구는 그렇게 바라던 친구는 아니었는데. 어, 오케이. 시스템 해킹. 네 번째. 좋아요. 그래요. 그럴 수 있어요. 나와라! 전설적인 전설아! 아, 특급만 죽으러 나오네. 내 매부, 매드무비를 틀자고? 잠깐. 아, 인게임 브금으로? 그래. 그냥 정말 우리 기본에 충실합시다. 기본에 충실하고 처음 하스스톤을 그 접했을 때 그 순결함, 깨끗함, 때묻지 않은 할인이, 할인이의 마음. 지금 네 개 나왔습니다. <laughs> 네 개. 가자. 가자! 제발. 아, 이거 좋은 카드죠, 근데. 어. 약간 얘기를 하자면 저는 이거, 이거 되게 괜찮다고 생각해요. 도적 카드. 도적 카드 중에 도적덱에 꼭 들어갈 것 같아요. 요, 네, <laughs> 불안한데 내가 더 지를 수 있으면 질러보고 싶긴 한데. <gasps> 다섯 개다. <laughs>
오, 전설카드.
베시나! 내 마나 수정이 과부하된 동안 다른 하수인들이 공격력을 이었습니다. 어, 베시나. 킹시나. 진짜. 진짜 이거 몰카죠? 이거 지금 팔십 팩만 사고 오십 팩은 구매 안 하신 거죠? <laughs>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 진짜 오전설이면 역대 최악으로 안 나, 안 나오는 건데. 진짜로? <gasps> 진짜로. 띠용. <laughs> 오팩 오전설 가자. <laughs> 아, 오팩 오전설은 안 나오고요. 일단 <laughs> 자, 여기서 나오는 <laughs> 여기서 나오면 진짜 그게 레전드. 야, 이게 일 번이 되네. 일 번이 그게 가능성이 없는 게 아니었어. 자, 간다. 근데 거기서 안 되면 더 기분 <laughs> 배 아프긴 하겠다. 그거, 이거까지 맞췄는데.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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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마지막은 별 그릴게요. 아,
희귀 카드.
아, <laughs> 이거 하나에, 이거 하나에 운명이 갈, 걸려있다니. 핫, 안 나왔어. 아니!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잠깐만요. 나 잠깐 마음 좀 추스릴게요.
전설은 이 곡도맨이 처리했으니 안심하라고.
너, 너 두고 봐. <laughs> 너 두고 보자, 곡도맨. 드루이드 카드 미지의 잠재력 나왔고요. 공룡조련사 불안 한 장, 성기사 미라 만들기, 어, 배시나, 그리고 시스템 해킹, 요렇게 해서 총 오 전설. 그래서 역배 타신, 역배 코이 타신 사, 오 전설 찍은 열여덟 분이,
킬제이는 마지막 전설 이후 서른일곱 팩 내내 전설이 하나도 안 나왔다고 한다.
그게 말이 됩니까 진짜 그게? 서른일곱 팩이면은 내가 삼 팩만 더 줬으면 거기서 나왔는데 이게 <laughs> 말이 되는 겁니까? 내가 알기로 사십 팩, 사십 팩을 딱 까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확률로 전설이 하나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laughs> 야, 축하드립니다. 한 팩 더 뽑고 싶은데 나도 뽑을 수가 없어. 일단 요거 추첨하기 전에 곡도, 곡도 이 새끼 <laughs> 곡도 이거 몇 장인지 본다 내가. 너 몇 장이야? 아홉 플러스. <laughs> 플러스면 열 장 넘는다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어떻게 백삼십 팩을 까면은 카드팩 하나의 종류가 백삼십오 개가 있는데 백삼십오 개 나오는 카드팩을 백삼십삼 개를 뽑았는데 곡도가 열 번이 넘게 나와. 아니 이건 좀 <laughs> 너는 너 임마 너도 중복 진짜 진짜 많았어. 무슨 수호자 이런 거 있었어. 네페르 세트 난동꾼 이 새끼 이거. 아, 미안합니다. 아, <laughs> 흥분해서 미안해요. <laughs> 원래 욕을 안 하는데. 어, 네페르, 네페르 세트 난동꾼 이 친구. 어, 아홉 장, <laughs> 아홉 장 이상, 아홉 장 이상 나왔고요. 균열 파괴자, 어, 임프마리, 살아있는 비석. 그래. 뭐야? 뭔 야생이야. 국립 이거. 아, 살아 뛰고 있는 보석? 비석? 이 자식은 한 열다섯 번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첫 번째 사십 팩을 받을 그 상대는 어?
권청 일일이칠.
건청 일일이칠님. 어, 그런데 채팅이 오십일 분.
와.
와! <laughs> 야, 채팅, 그치, 채팅 닫고 화면만 어 이게 기도하면서 보셨던 거죠. 아, <laughs> 혹시 안 계실까가 저, 걱정했었는데 어림도 없지. 기다리고 있지. 아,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건청 일일이칠님께 사십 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당첨자는 흰딘 엉아님.
흰디렁아.
어, <laughs> 아니, 이분도 오십삼 분, 오십삼 분 전에 투표를 하고 투표만 하고 채팅을 안 치신. <laughs> 자, 일 분 룰입니다. 국룰 일 분. 일 분 전에, 일 분 되기 전에 채팅을 치셔야 됩니다. 이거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아, 축하드립니다. 흰딘 엉아님 사십 팩 당첨되셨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또 확률이 줄어서 나머지 열여섯 명 중에 한 명! 이거 확률 진짜 높은 거다, 그지? 다른 데 걸렸으면 백 명 중에 막 한 명이고, 근데 열여섯 명 중에 한 명이면, 자, 간다. 간다. 한 명, 단 한 명. 그 한 명. 세 번째 사십 팩의 주인공은 오!
베스트가이 공삼공구.
베스트가이 공삼공구님 계신가요? 일 분 전에 쳤는데 있을 법한데 이거 있겠죠? 베스트가이 공삼공구 지금 오셔야 됩니다. 여기서 채팅 치셔야 됩니다. 혹시 일 분을 못 참고 화장실을 갔다거나 <laughs> 어?
와우.
와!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베스트가이 공삼공구님.
저요.
네, 맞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 전설, 전설 팩 맞추기 무려 사, 네, 네, 어, 사에서 오 전설 예상해주신 어, 역백코인 제대로 타버렸죠.
와우와우. 왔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어, 건청 일일이칠님, 힌디광원님, 베스트가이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여기 저장 꼭 하자. 컨트롤 에스. 여기 보시면은 삼 번 팩 줄 때까지 존버. 아쉽게도 정답을 못 맞추시거나 정답을 맞췄는데도 어, 운빨, 운빨 망겜. <laughs> 운빨이 없어서 조금 부족해서 어, 추첨해서 뽑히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육십 팩 단 한 명. 어, 그때까지 아마 오후 열한 시에, 열한 시에 딱 뽑는 걸로 하자. 그러면은 한 오십 분 정도면은 모험 모드가 좋겠는데? 자, 여기까지 하고, 자, 다들 보느라 고생하셨고, 벌써 팔월 오일이 돼버렸네. 음,
아, 정말 아까웠거든.
정말 아까웠는데. <laughs> 마지막 발악의 흔적. 재밌었습니다. 자, 그러면 가기 전에 우리 방송 끝까지 존버 하셨던 우리 여러분들 위해서 존버팩 한번 가야죠. 존버팩 가야죠. 시네마틱. 손들어! 다들 손들어! 흔들어! <laughs>
어둠이 밀려오네. 하늘을 뒤덮으며 고통에 찬 모두가 외치길 어찌하오리까. 탐험가 전당을 나선 네 명의 구원자들 모자와 채찍을 잡고 과거의 전설들 다시 모였네. 마법이 깃들은 괴물 번화가의 미래의 고대 주술까지 뜨거운 사막의 열기 넘치는 자신감의 모험까지 망설일 시간은 없어. 실수는 없어. 주저할 순 없어. 지금이야 결전의 순간은 우리 연맹이 구할 거야. 마법이 깃들은 괴물 번화가의 미래의 고대 주술까지 뜨거운 사막의 열기 넘치는 자신감의 모험까지 망설일 시간은 없어. 실수는 없어. 주저할 순 없어. 지금이야 결전의 순간은 우리 연맹이 구할 거야.
마감! 자, 이백육십이 명. 자, 자, 방종 전에 제가 이번엔 팩 받는다. 팩 받을 때까지 존버한다. 존버팩 당첨자를 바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존버팩, 존버팩 발표합니다. 자, 긴장해. 이거 채팅 안 치면 다른 사람한테 넘어간다고 했어요. 어, 대답까지. 자, 영광의 울둠의 구원자 육십 팩! 육십 팩의 주인공 울둠의 구원자 육십 팩! 그 상대는 오!
호구 일일공이.
코비 일일공이 님.
와오.
와! <laughs> 바로 역시, 아, 역시, 야, 이때까지 기다린 보람이 있네. 이걸, 이걸 걸려버리네.
와 개오졌다.
어, 오져버렸다. 오졌다리, 진짜. <laughs> 자, 케이오더블유비 일일공이 님께는 육십 팩을 드리겠습니다. 아이디 비밀번호 복사하고. 자, 이제 당첨자분들은 제가 방종 후에 따로 트위치 메시지를 보낼 테니까요. 메시지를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아, 오늘 아주 다사다난했네요.
감사했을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려요. 지금 오 일 밤이니까, 어, 팔월 팔일이 될 겁니다. 어, 삼 일 뒤니까. 삼 일 동안 친구여야 되니까. 그래서 오늘 등록을 해서 팔월 팔일에 일괄 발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물하기 기능으로. 네. 자, 오늘 이벤트 기다리셨던 분들 계속 공지 처음 나올 때부터, 그리고 오늘 방송 재밌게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네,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 또 다음에도 또 봤으면 좋겠네요. 저는 여기서, 어, 인사드리고 가볼게요. 또 이런 거, 이런 이벤트 같은 거 할 기회가 되면 제가 또 여기저기다가 한번 알려보고 또 재밌게 같이 즐겨봤으면 좋겠네요. 자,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어, 월요일 저녁 아홉 시에 하스스톤 이제 예능덱 짜봐야 되지 않겠어? <laughs> 하스스톤 예능덱, 어, 메이킹으로 한번 그런 컨텐츠랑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히 주무시고 행복한 월요일 보내시고 내일 저녁에 다시 만납시다. 자, 킬바! 빠빠이.